안전작업 동영상 매뉴얼. 자갈화차 자갈내리기. 작업 전 준비 작업입니다. 운전 협의 및 승무 적합성 검사를 시행합니다. 안전교육을 실시하여 작업 위치, 작업 조건, 현장 상태 등의 사전 의견 조율을 시행합니다. 안전보호구 착용 후 작업을 시행하여 안전사고를 예방합니다. 삽, 라이닝 바, 손전등 등의 공기구 점검을 실시합니다. 안전실천 결의를 실시하고 발생 가능한 위험 요인에 대하여 위험 예지 훈련을 실시합니다. 근골격계 부상을 방지하기 위해 근골격계 체조를 실시합니다. 작업표를 건식할 때에는 2인 1조로 짝을 이루어 시행합니다. 작업 전에 열차 감시원을 배치하여 열차 사고를 예방합니다. 모터카 위치를 확인합니다. 장비 운전원은 역과 상호 무선 통신을 철저히 합니다. 현장 준비 작업입니다. 핸들과 레바의 작동 여부를 철저히 확인합니다. 작업 전 자갈 출구부 청소 작업을 실시합니다. 2인 1조로 작업원을 소정의 위치에 배치합니다. 자갈 정리 미흡으로 미끄러질 위험이 있으므로 핸들과 발판 주위의 자갈 정리를 실시합니다. 화차에 실린 자갈 상태를 확인합니다. 자갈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화차에 올라갈 경우 전차선 감전 우려가 있으므로 자갈화차 상부에는 올라가지 않습니다. 본 작업입니다. 퇴행 운전 시에는 돌발 상황 유무를 장비 운전원에게 무전으로 알려줍니다. 야간 작업 시행 시에는 구조물에 접촉되지 않도록 수시로 주위를 살핍니다. 자갈 살포 시에는 고개를 내밀어 자갈 흐름을 확인하며 핸들을 조절합니다. 자갈 살포 시에는 양쪽 문을 열고 자갈을 살포합니다. 궤간 안쪽에 자갈을 살포할 때는 문을 과대하게 열지 않도록 하고 두량 이상 동시에 살포하지 않습니다. 열차 정지 시에는 문을 즉시 닫아야 합니다. 곡선부 자갈 살포 시에는 차량 상태에 주의해야 합니다. 궤간 안쪽과 바깥쪽 자갈 살포 시 주의할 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분기부 살포 시에는 기능장애 우려가 있으므로 자갈을 살포하지 않습니다. 보안장치 장애 우려 개소에는 자갈을 살포하지 않습니다. 건널목 교량에 자갈을 살포할 경우 통행 차량의 파손 위험이 있으므로 자갈을 살포하지 않습니다. 도상 자갈 살포 금지 개소는 다음과 같습니다. 차량 속도 초과로 인한 열차 탈선을 방지하기 위해 차량 속도는 10km를 넘기지 않습니다. 자갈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화차에 올라갈 경우 전차선 감전 우려가 있으므로 자갈화차 상부에는 올라가지 않습니다. 자갈량이 초과하여 열차에 접촉할 우려가 있으므로 필요 개소의 적정량의 자갈을 살포합니다. 곡선부에서는 차량의 급작스러운 움직임으로 인한 추락 위험이 있으므로 이를 대비하여 붙잡을 수 있는 곳을 미리 인지합니다. 자갈화차가 이동하는 도중에 승하차할 경우 작업자가 다칠 위험이 있으므로 자갈화차가 완전히 정지한 후에 승하차를 시행합니다. 자갈을 살포한 후 현장 점검을 실시하고 도상 자갈 정리를 실시합니다. 자갈화차 출구부에 남은 자갈을 청소합니다. 자갈 청소가 끝난 뒤 출입문을 닫습니다. 작업 종료 전 확인 내용입니다. 선로 상태가 열차 운행에 지장이 없는지를 확인하고 이상이 없을 시에는 역에 무선 통보 조치합니다. 모터카를 입환할 때 역과 신호를 오인하여 사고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운전 협의를 철저히 합니다. 자갈화차가 분기부 통과 시 자갈이 흘러 장애가 날 수 있으므로 분기부 통과 후에는 지장물 유무를 철저히 확인합니다. 소형바퀴 구름막이로 설치하지 않을 경우 차량이 밀려 탈선 사고가 발생할 우려가 있으므로 소형 바퀴 구름막이를 설치하여 안전에 유의합니다. 자갈화차 자갈내리기 주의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안전작업 매뉴얼을 통해 직무사상 사고를 예방합시다.